어, 삼십? 이 점, 이 점 구 킬로미터 당고개. 이제 영 점 오 킬로미터 왔네. <laughs> 이 점 구 킬로미터. 당고개 이 점 사 킬로미터, 단석산 일 킬로미터. 아, 이제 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다 와갑니다. 이제 조금만 더 힘을 내서, 아, 출발하겠습니다. 아, 여기 낙엽이 상당히 많습니다. 어, 여기 등산객들이 이쪽 그 등산로들은 많이 안 다닌 것 같아요. 예. 가을에 낙엽이 아직도 이렇게 많이 있어가지고, 아, 가을 같아요. 사월인데, 어, 사월인데 이 지금 경치는 가을 같아요. 가을. 나무에 나뭇잎도 아직 없고, 이제 조금 이제, 어, 꽃이 약간씩 피고 하-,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어, 이쪽에는 바닥은 아직 가을입니다. 가을. 아, 여기 멋있다. 가을. 봄인데 가을가을합니다. 여기는 단석산 당고개에서 올라오는, 예, 코스입니다. 국립공원 탐방 안내.
이건 네, 단석산 아, 다 올라왔습니다. 정상에. 네, 단석산. 아, 단석산, 단석산 산불 감시 초소가 있고, 어, 지금 등산객들은 아무도 없네요. 단석산 정상. 여기, 어, 여기 당고개 삼 점 사 킬로미터, 어, 오케이 그린 연수원 이 점 팔 킬로미터 이렇게 있네. 네. 음. 단석산, 어, 여기 몇 미터? 팔, 팔백이십칠 점 이 미터. 네. 지금 등산객이 아무도 없습니다. 어. 단석산에서 바라본 선도산. 아, 경치를 같이 한번 감상해 보시죠. 아, 이렇게 하늘도 너무 예쁩니다. 이 구름 한 점, 아, 여기 한 점 있네. 구름 한 점, 여기 구름 두 점, 네, 이렇게 있습니다. 음, 멋있습니다. 신선사. 아, 예전에 신선사에서 왔나? 아, 시-, 아니구나. 천주사. 몇 년 전에 천주사에서 한번 등산한 적 있고, 이쪽에는 그 철쭉 군락지가 상당히 이쁜 등산 코스고, 신선사는 잘 모르겠네요. 오늘은 당고개에서 삼 점 사 킬로미터, 어, 당고개에서 하나 산을, 약간 낮은 산을 거쳐서, 어, 여기까지 오는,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오는 그런 코스였습니다. 아, 여기 유명한 그 김유신 장군의 훌-, 훈련하면서 바위를 갈랐다는 그 단석산 바위. 여기, 어, 작은 있네. 단석산. 음. 아, 여기 바위가 진짜 갈렸네. 어떤 그 청동 은을돌을 썼나? 어떻게 저렇게 갈랐지?
아, 단석산 색 예나 지금이나 가, 같은데 화랑에 남긴 흔적 곡중에 가득하고 소객군현 정상에 올라 즐거워하니 서라벌 선역 지킴이로 영원하리라. 네, 좋은 글귀입니다. 음, 산불 감춰서 있고. 음, 네, 정상에 왔다가 이제 다시 당고개로 내려가겠습니다. 지금 삼 점 사 킬로미터 어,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내려갈 때는 한 1시간 정도 예상하고 음, 되는데, 예, 천천히 안전하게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내리막길에 순식간에 내려왔습니다. 내리막길. 아, 단석산 사백 킬로미터 내려왔네. 아, 사백 킬로미터란다. 사백 미터 내려왔네요. 당고개, 아, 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아, 낙엽이 내려올 때는 약간 그, 어, 미끄럽습니다. 낙엽이 많아서. 음, 지금은 이제 한곡에 내려와서 다시, 예, 예, 작은 산을 넘으면 당고개가 나오는데, 아, 여기는 지금 낙엽이 별로 없습니다. 아까 내려오는 길은 지금 너무 미끄러워 가지고 영상을 찍다가 찍으려고 그러다가 못 찍었는데, 어, 올라갈 때는 몰랐는데 내려올 때는 낙엽이 많이 쌓여 가지고 상당히 미끄럽네요. 어. 이 단석산은 생각보다는 사람들이 많이 오지 않는, 이제 당고개 코스는 많이 오지 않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이게 낙엽이 엄청 쌓여 있습니다. 가을에 낙엽이 그대로 쌓여 가지고, 어, 되게 운치 있습니다. 네. 낙엽 밟는 소리, 낙엽 밟는 소리 잠깐만 들려드릴게요.
네, 신발이, 신발이 낙엽 색깔과 똑같습니다. 네, 저번에도 얘기했다시피. 아, 낙엽이 엄청나게 깊습니다, 이게. 어, 봄이 빨리, 빨리 와야 될 텐데. 계절은 사월인데 아직 산에는, 어, 진달래만 간혹 보이고 아직, 어, 특별하게 잎이 돋아나거나 하진 않고 있네요. 음. 아침에 등산할 때는 구름 한 점 없었는데 지금은, 어, 구름이 많이 좀, 어, 하늘은 이쁩니다. 근데 되게 예쁩니다. 하늘은 예쁘고 낙엽은, 어, 낙엽 밟는 소리는 너무 좋고, 어, 당석, 단석산 그 당고개 코스, 네, 추천드립니다. 낙엽 밟는 소리를 원하시면은 이쪽 코스로 오시면은, 어, 마음껏 즐길 수 있습니다. 낙엽. 봄에 밟는 낙엽 소리. 예. 에이에스엠알 같아요. 에이에스엠알. 어, 낙엽 끝. 네, 일단 밑으로 내려왔고요. 다시 그 당, 어, 당고개 오케이 그린 연수원 이쪽으로, 이쪽에 가야 되네. 다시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네, 그런 코스로 다시 작은 산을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가면은 당고개가 나옵니다. 이쪽에는 나무가지는 참 앙상하게 아직까지, 예, 봄을 느낄 수 없는, 예, 아직까지 단석산에는 봄을 느낄 수 없는 그런 풍경입니다. 이쪽에는 언덕 올라왔고 다시 여기서 내려가면은 당고개가 나오겠죠. 당고개 휴게소에 보니까 땅고개라고 돼 있죠. 땅고개. 당고개가 맞는 건지 땅고개가 맞는 건지. 국립공원 그 이정표에는 당고개, 휴게소 이름은 땅고개 그렇게 되어 있네요. 내비에는 당고개라고 치니까 나오더라고요. 네. 와, 여기도 다 낙엽 에이에스엠알.
어, 다 내려왔습니다. 당고개에서 단석산까지. 예. 왕복, 예, 왕복 한 세, 에, 세 시간 정도, 예, 쉬는 시간 빼고 한 세 시간 정도 천천히 걸어서 세 시간 정도 왔다 갔다 하는 코스였습니다.